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레슨은 우리 드라이버 비거리 레슨을 한번 잘 설명해 보겠습니다. 우리 아이언이 조금 더 큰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오늘 레슨을 똑같이 보시고 똑같이 하시면 돼요. 말하면 끝 결과는 백스윙 올라가셔서 내려오는 느낌은 아이언이랑 드라이버는 느낌은 똑같아요. 우리 채가 조금 더 길고 짧고 채 길이 차이가 있고 볼 위치 차이가 조금 있는 것 뿐이지, 우리가 느꼈을 때는 드라이버가 됐던 우리 뭐 9번 아이언이 됐던 내려오실 때 던지고 털어주는 느낌은 똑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레슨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백스윙 올라가셔서 툭툭 쳐도 멀리 치고 싶다고 하시면 오른쪽 팔이 접히고 왼쪽 손목이 코킹이 되어 있죠. 그럼 이 좋은 각도를 계속 유지하면서 아끼고 끌고 내려오는 것보다는 이 좋은 동작, 우리 백스윙 올라가실 때 잘 꺾어줬으면 내려오실 때 다 풀어주셔야 돼요. 꺾고 끌고 오는 게 아니라 꺾고 풀어주셔야 돼요. 우리가 망치를 한다고 생각하셔도 손목을 꺾었다가 다 풀어주시죠. 여기 앞에 채를 던진다고 생각하셔도 꺾고 접어서 앞으로 다 풀어주겠죠. 그래야지 우리가 쉽게 쉽게 비거리를 낼 수가 있어요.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올라가셔서 이 각도를 계속해서 앞으로 오버스럽게 끌고 오세요. 큰 문제는 이만큼 끌고 내려온다고 생각하시면 일단 공 앞에서 이 많은 각도를 다 풀 수가 없어요. 릴리즈 타이밍이 안 나와요. 릴리즈가 계속 늦어요. 릴리즈가 계속 늦다고 하면 페이스면이 계속 열려 있는 게 첫 번째 제일 큰 문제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제일 큰 문제는 릴리즈가 없다고 하면 채가 앞으로 던지는 동작이 없어요. 그러면 우리 채를 앞으로 못 던진다고 생각하시면 휘두르는 게 없어요. 휘두르는 게 없으면 스피드가 없어요. 그럼 스피드가 없으면 또 비거리가 없겠죠. 그래서 우리가 꼭 이해하셔야 되는 거는 올라가셔서 이 좋은 각도를 다 풀어주셔야 돼요. 끌고 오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첫 번째 동작은 왼쪽 손 느낌은 백스윙 올라가실 때 코킹이 있죠. 코킹은 우리 손목이 약간 위쪽으로 꺾이는 거죠. 근데 내려오실 때 이 각도를 계속 끌고 내려오는 것보다는 이 각도를 풀어주셔야 돼요. Cocking, uncocking, cocking, uncocking, 이거를 계속 풀어주셔야 돼요. 근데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이쪽 방향으로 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캐스팅이라고 생각을 하세요. 근데 맞아요. 우리가 백스윙 올라가셔서 몸이 안 움직이고 이것만 풀어준다고 하면 이거는 캐스팅이 맞아요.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거는 조금 더 공 아니면 타깃 방향으로 코킹 동작을 풀어주셔야 돼요. Cocking, uncocking. 타깃 반대쪽 방향으로 풀어줄 이유는 없어요. 근데 우리가 코킹을 풀어줘야지만 우리가 조금 더 간단하게 힘을 잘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옆에 이런 프로 임팩터가 있다고 생각해 보시면 올라가실 때 코킹 동작 때문에 이 하얀 색깔 공이 떨어지죠. 이 하얀 색깔 공을 계속해서 이 상태에서 유지하고 내려온다고 하면 아무 힘이 없어요. 공 쪽에 우리가 전달되는 힘이 없어요. 올라가실 때 코킹이 되어 있다고 하시면 내려올 때 코킹을 풀어주셔야 돼요. 공 쪽으로 타겟 방향으로 풀어주셔야 돼요. 그러면 공 이후에 우리가 원하는 거는 손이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가는 게 아니라 공 이후에 왼쪽 팔이랑 골프채가 이렇게 일자가 되어 있어야 돼요. 백스윙 올라가셨을 때 접히고 꺾여 있죠. 그럼 내려오실 때 왼쪽 팔이랑 오른쪽 팔이랑 채가 이 상태에서 다 일자가 되어 있고 이 각도를 다 풀어주셔야 돼요. 그러면 두 번째 우리가 큰 문제, 제일 큰 문제점은 우리 첫 번째는 우리 코킹, 우리 왼쪽 코킹을 끌고 오는 게 아니라 풀어주는 거예요. 그 이제 두 번째는 백스윙 올라가셨을 때 오른쪽 팔이 접히죠. 이 접힌 거를 우리 팔꿈치를 유지를, 이 각도를 유지하면서 우리 팔꿈치를 너무 많이 이렇게 끌고 내려오는 분들이 많으세요. 모양 때문에. 근데 이 상태에서도 똑같이 던지고 릴리즈가 너무 늦어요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오른쪽 팔을 접고 내려오실 때 풀어주고, 접고 내려오실 때 풀어주시고, 이런 동작이 조금 더 있어야지 우리가 드라이버를 다시 잡는다 하시면 백스윙 올라가셨다가 임팩트 이후에서 이 골프채랑 우리 팔이 다 일자로 뻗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쉽게 이해하고 쉽게 느낄 수 있는 좋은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잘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우리가 만약에 골프 스윙이라고 아예 생각을 잠시만 하지 마시고 그냥 우리가 집에서 뭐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집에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있고 이 옆에 있는 벽을 부셔야 되는 거죠. 그러면 이거는 골프채가 아니고 프로 임팩터도 아니고 그냥 망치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럼 아주 간단하게 우리가 이 벽을 부셔야 된다고 하면 여기서 약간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이 망치가, 이 앞에 있는 부분 망치가 이 벽을 치겠죠. 이거는 아주 자연스럽고 너무 딱 봐도 당연한 거잖아요. 근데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이 망치를 벽을 부셨을 때 이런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. 두 가지예요. 우리 그립 끝에 부분이 벽을 치던가 아니면 우리 몸을 계속 회전하면서 이렇게 벽을 치는 거예요. 누가 바로 그렇게 한다고 하면 힘이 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우리 백스윙 올라가셨다가 이 채를 계속 끌고 오는 게 아니라 이 끝에 부분, 우리 클럽 헤드 부분이 만약에 망치라고 생각하시면 딱딱한 부분이 앞으로 지나가야 돼요. 지나가면서 우리 팔이 꺾여 접고 우리 손목 꺾여 있는 이 각도가 풀어지는 거죠. 계속 아끼고 끌고 오는 게 아니라 이 각도를 다 풀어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만 우리가 툭툭 쳐도 비거리가 나오고 우리가 잘 자연스럽게 릴리즈가 될 수가 있어요. 우리가 오늘 레슨을 보시면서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임팩트가 생각보다 우리가 많이 집중하시면 안 돼요. 임팩트 이후를 집중해 주셔야 돼요. 그러면 임팩트를 집중하기 때문에 손을 계속 이렇게 끌고 내려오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많이 끌고 내려오면 임팩트 타이밍이랑 던지는 게 거의 불가능하겠죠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백스윙 올라가줬다가 내려오실 때 임팩트 이후에서 우리 채랑 우리 팔이 다 뻗어져 있는 동작, 이거를 계속 집중하시면서 여기까지 채를 뿌리고 던지는 거를 계속 계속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. 우리 오른쪽 팔이 접히고 왼쪽 손목이 코킹이 되어 있으면 이 각도를 공 쪽에서 아니면 공 살짝 이후 타겟 방향으로 다 풀어주셔야 돼요. 그것만 집중하시면서 우리가 공을 한번 툭 쳐볼게요. 이 똑같은 위치에서 툭 쳐본다고 하면 거리를 한번 볼게요. 그래도 우리가 툭 쳐도 300야드는 넘네요. 그럼 한 270m는 무조건 넘길 수 있다는 거예요. 우리가 툭툭 쳐도 끌고 오는 거는 절대 우리가 비거리가 날 수가 없어요. 일단 스피드가 없어요. 우리가 이 채를 각도를 풀어주셔야 돼요. 풀어주셔야 돼요. 풀어주셔야 돼요. 근데 몸통 회전이 있기 때문에 타겟 방향 앞으로 풀어주셔야 돼요. 오른쪽 팔로 끌고 오는 게 아니라 풀어주셔야 돼요. 이것만 집중하시고 연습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고 하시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